와, 씨, 내가 왜 돈 주고 생고생을 하지? 핑계를 대자면 어제 구두를 신고 많이 돌아다녔고 와인 두 잔과 맥주 한 잔을 마셨습니다. 아, 지금 8시 35분인데 급하게 볼일을 보고 왔습니다. 한 5분 늦었는데 저는 D조라 지금 막 D조가 출발했다고 합니다.
마기영 화이팅!
김학성, 이요한, 네, 김윤태, 조인수.
저 다행히 늦지는 않았는데 아, 발목 상태가 안 좋아요 지금.
고맙습니다. 이렇게 윤정훈, 엄상현, 이경고.
자,
빨리 나가세요, 송상도.
지금 좀 괜찮을 때 영상 좀 찍어 놓겠습니다. 초반에 무리하지 말고 5분 페이스로 달릴게요. 아, 시작부터 오르막이네. 1km 450, 2km 4분 55초. 지금은 재밌어요. 지금은 안 힘드니까. 4km 20분이고요. D조를 따라잡았습니다. 좋은 점은 힘들지가 않아요. 근데 나쁜 점은 심박이 180이 나와요. 이러면 나중에 터진 것 같아서. 그래서 깅구 109기입니다. 화이팅! 앞에도 깅구 선배님이 계십니다. 저는 109기인데 70기십니다. 6km 29분 45초. 와, 딱 10km 정확하네. 10km 49분 20초. 제마 때보단 힘들어요 지금. 변비가 안 좋아서 물 한 2컵 먹어줘야 돼요. 4컵. 3시간 40분 팩 잡았는데 지금 생각보다 데미지가 있어요. 13.5인데 한 24km 그 정도 되긴 합니다. 큰일 났어요. 아, 수고해서 물을 못 먹었어요. 아, 이럴 때를 대비해서 여분의 물이 있습니다. 10km 1시간 38분. 네, 여기 지금 제마 30km 그때 움직이네요, 지금. 힘듭니다.
화이팅!
네, C그룹 340 열차 잡았습니다. 중간에 누나가 물을 줘서 탈 것 같아요. 근데 오르막길이다. 밀자! 30km 2시간 28분 4점이 왔습니다. 안 움직여요, 다리가. 아, 페이스가 530까지 떨어지고 있어요, 지금. 아이씨. 아,
아, 네! 기 화이팅! 나기 화이팅!
300m 나왔습니다. 아이씨, 내려막길이야.
나기욱 화이팅! 나기욱!
아, 330은 실패했고요. 지금 40에서 4점이 왔어요. 아, 페이스가 확실히 갑자기 700으로 떨어지고 다리가 안 움직여요. 그래도 저번엔 한 34쯤에서 왔는데 조금 더 늦게 왔네요. 뭔가 주네요.
이거 아마 로그인 것 같아요. 와, 10풀은 쉽지 않아요. 메달 받으러 가보긴 하네요. 와, 씨, 나 왜 돈 주고 생고생을 하지? 와, 진짜 풀마 완주하신 분들은 모두 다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
야, 330 한 거 같은데?
335.
어?
335.
어필 치고 335면 괜찮은 거 아니야?